네, 여러분들의 코인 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급하게 전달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현재 봉크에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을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아마 마지막 방법이 될 테니까 정말 간절하신 분들 마지막 동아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초집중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희망 고문하는 영상도 아니고요. 또 시향을 전달하는 것도 아니다라고 알려드려요. 자, 정확히 봉크를 탈출할 수 있는 가이드인 거고 또 지금부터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팩트만 전달해 드릴 거니까 잘 판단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코인을 하면서 가장 위험한 게 뭔 줄 아세요? 언젠간 다시 간다라는 이 착각 하나가 계속해서 발목을 붙잡고 있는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굉장히 냉정합니다. 아니, 너무나도 잔인하다라고 느껴질 정도인데 결론은 이 시장은요, 여러분들의 희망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아요. 이게 바로 코인판의 민낯인 거고 또 어쩔 수 없는 생태계라는 거. 자, 그렇다면 이제는 봉크코인 더 이상 쳐다볼 이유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이미 멈춰져 있죠. 이게 예전처럼 누군가 끌어올려주는 코인이 아니고요. 이미 방치가 된 상태예요. 이게 바로 전형적인 희망 고문 차트인데 가두리 패턴 이 방법으로 시간을 쓰이게 만든 거죠. 자, 이유는 이때 저점 매수, 이 저점 매수를 이어가면서 그래도 유저분들 빠져나가지 말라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띄우고 또 우린 그걸 보면서 희망을 품고, 자, 여러분들 이게 전형적인 희망 고문 차트예요. 자, 가두리 패턴의 방법으로 시간을 쓰게 만드는 건데, 자, 이유는 이때 저점 매집을 이어가면서 그래도 유저분들 빠져나가지 말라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띄우고 있고 또 우리는 그걸 보면서 희망을 품죠. 차트를 보시면요, 흔히 강도 체크라고 하는데 한 번씩 억지로 튀는 구간들이 있어요. 그 어떤 이유도 없이 너무나 기술적으로 우리를 탈출시켜주는 게 아니라 탈출 욕구를 자극을 해서 물량을 털어내는 구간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요, 당연히 강도 체크를 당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또 패턴은요, 공식처럼 매번 같아요. 자, 여러분, 강도 체크 이후에 그리고 다시 한번 가두게 됩니다. 쫙 빼주죠, 세력들은. 자, 매번 그랬어요. 앞으로도 그럴 거고 예전에도 이랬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 우리는 더 이상 이러한 세력들 컨트롤에 보란듯이 당해주고 있는 건데 최소한의 우리 구독자님들은요, 자, 여기서 놀아나는 분들은 절대 없을 것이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도 기회는 오고 있어요. 자, 대신에 딱 한 번인데 제가 바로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입니다. 자, 이번 시장에서 봉크 머리석에 만들어진 반등이 하나 딱 잡혀 있어요. 이미 일정과 그리고 매수권 모두 같은 날로 잡혀져 있고요. 또 결론은 이렇게 된 게 봉크의 사고가 아니라 전략이라는 거를 여러분들 꼭 반드시 인지를 하셔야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때 올라타는 게 아니라 반등에 반드시 나가는 게 맞다. 정확히 어깨 부분 타점에 맞춰서 제가 매도 예약을 할 건데 행여라도 나는 이 상황에서 최고점에서 팔고 싶다라신 분들은요, 뒤로 가기 누르세요. 그 욕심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번에 마저도 여러분 욕심대로 뇌피셜대로 움직이시면 앞으로는 기회는 없다라고 알려드립니다. 자, 정확히 오늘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 제가 그 어떠한 조건도 없이 봉크 어깨 부분에서 매도 타점을 그냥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저는 정말 빠져나와야만 하는 사람들만 돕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간절하신 분들은 선택을 잘 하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좀 걱정인 게 있어요. 자, 이전 방송에서 제가 가격 공개를 했다가 바로 채널을 제재 먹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은 조심스럽긴 한데요. 자, 여러분, 이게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010-5434-6669번, 010-5434-6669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6번이라고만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제가 당연히 100% 무료로 이 어깨 타점 알려드릴 건데 대신에 봉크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 거고요. 또 다른 종목은 일단 조금 미뤄주시기를 양해 부탁드립니다. 늦은 밤이건 이른 아침이건 시간 상관없으니까 숫자 6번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봉크에 대한 어깨 부분 타점 반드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가 어깨 부분 타점만 확인하는 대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 여러분들은 문자 받으시는 대로 예약만 하시면 됩니다. 자, 정말로 이 문자 받으시는 대로 여러분 지체하지 마시고요. 정확히 매도를 해야 됩니다. 행여라도 눈으로 보고 대응을 한다라는 건 절대 힘드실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오히려 기준이 무너지면서 이번 기회도 날아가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3년 이상 또 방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매도 예약 걸어두고 그냥 꺼버리세요. 여기에 감정이 들어가는 순간 여러분 또다시 묶이게 되는 거예요. 감정은 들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드리는 정보는 지금보다 훨씬 더 위에요. 받아보시면 정확히 느끼실 거고, 아, 여기서 나가라는 이유가 있었구나 하실 건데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여러분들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 드린 거는 희망이 아니라 출구라는 거, 오늘도 넘기고 내일도 미루고 한 달 뒤에도 같은 자리에서 조금만 더 이 말만 반복할 뿐이겠죠.
자, 기회는 제가 공평하게 드렸고요. 또 탈출 방법은 준비 끝입니다. 이제부터는 두 가지 선택만 남았는데요. 이번에 끝내고 살아나오느냐, 계속해서 끌려다니고 묻히느냐, 지금 여러분들의 돈이 걸린 문제예요. 이제부터 끝내면 되겠죠. 자, 010-5434-6669번으로 숫자 6번이라고 문자 하나 꼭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소중한 돈 반드시 지키시길 바랄게요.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중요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다가오는 2026년 사이클 코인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거다라고 알려드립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 불장이 오기 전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작년에 이맘때쯤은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전부 다 코인 시장에 관심을 가졌다라면은 지금 이러한 상황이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아직도 상승 사이클 안에 있다라고 알려드립니다. 14년 전에는 피자 두 판 시킬 돈으로 지금의 비트코인을 무려 1조 44천억 원이 됐다는 건데, 이 꿈의 숫자들은 이제는 더 이상 말도 안 되는 가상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현실 세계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코인으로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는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건데요. 지금 현재 이 상황이 불장이 오기 전 우리에게 기회다라고 알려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아직도 상승 사이클 안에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더 떨어지면 어떡하냐? 지금이 찐 하락장 시장이냐? 걱정하신 분들이 또 많으신데요. 여러분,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번 연도, 그러니까 25년 상반기에 최고가를 경신을 하고 또다시 하락이 나왔죠. 그러다가 다시 한번 10월 달에 최고가를 경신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때 다들 했던 말들, 아, 떨어졌을 때 내가 샀었어야 했는데, 또 이러면서 막상 떨어지면 기회를 잡을 수가 없어요. 많은 전문가들은 우리의 비트코인 150K를 갈 것이다, 200K를 갈 것이다 라는 걸 넘어서 현재는 400K까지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나중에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시라면 2026년도에 반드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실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지금 현재 왔는데도 행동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수익으로, 즉 여러분들의 돈으로 연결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후회를 하시면서 이 포모를 느낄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은 꼭 행동을 실행으로 옮기셔서 그러한 일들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이 코인 시장은 정말 많은 이 테마들이 무수히도 많아요. 뭐 밈코인 테마도 있고 각종 코인, 생태계와 그리고 RWA 중국 코인과 미국 코인, 정치 코인에 이어서 헬스케어 코인 정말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코 이번에 꼭 담아두셔야 할 이 좋은 코인은 뭘까요? 바로 여러분 밈코인이에요. 이번에 담아두시면 당연히 10배를 넘어서 20배를 넘어서 200배, 300배 상승할 코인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건데요. 뭐 트럼프 코인이다라고 하면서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스킨 코인이다, 뭐 악영향을 미치고 있었죠. 미국 대통령이 자기 이름을 팔아서 한탕 하려고 한다라면서 욕을 정말 많이 먹고 있었는데, 자, 여러분들은 이 밈코인 시장 정말 아무거나 들어가시면 크게 손실을 볼 수가 있다라고 알려드립니다. 자, 오피셜 트럼프 코인도 정말 어마무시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래서 정말 다양한 조건에서 부합하고 있는 이 밈코인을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야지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전 21년 상승장 때 이 밈코인 수익률을 보시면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400배 이상 상승을 했고요. 시바이누 코인도 400배 이상 상승을 했고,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요, 4만 원을 투자를 해서 700억 원을 벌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7만 배가 상승을 했다라는 건데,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이렇게 메이저 밈코인들에 들어가시면 많이 상승을 해봐야 10배, 20배, 50배밖에 먹질 못해요. 자, 이게 끝이 아니라, 자, 아니 밈코인 좋은 건 알겠는데 이 돈을 넣으면 또 크게 하락을 해서 전부 다 날아가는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물론 맞아요. 하지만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밈코인 시가총액 1위인 도지코인도 현재는요, 현재 500원, 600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지금 현재 도지코인은 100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80% 이상의 손실을 보고 계시는데 절대 만만한 시장은 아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밈코인을 투자를 하실 때는 어떠한 전략을 사용을 하셔야 되냐, 제가 지금부터 딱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욕심을 버리시고 내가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 금액만 딱 넣어두고 기다리는 거예요. 도지코인을 100만 원 넣은 사람이 이전 상승장에서 얼마나 상승을 했죠? 네, 400배 이상 상승을 했죠. 자, 그러면 도대체 얼마예요? 바로 4억 원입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도 100만 원을 넣은 사람이 4억 원이 됐죠. 페페코인은 17배라고 했죠. 100만 원을 넣어두셨다면 50억 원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내가 100만 원이 아니라 국밥 사 먹을 돈 딱 10,000원만 넣었다라고 하더라도 17억이 되는 수도권에 뭐 웬만한 아파트는 하나는 그냥 딱 살 수 있는 그 정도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마무시한 상승장이 이 앞전에 놔주었다라는 이야기인데, 자, 그렇다면 나는 지금 당장 현금 100만 원 넣는 게 부담이 된다 하신 분들 당연히 많으실 거예요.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사람마다 투자 금액이 정말 다양하게 달라요. 나는 내가 뭐 간식 사 먹을 돈만 투자를 하겠다. 나는 내 용돈 한 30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하겠다. 전부 다 다양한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요. 여러분들이 딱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금액을 소액만 넣어두셔도 좋으니까 좋은 꿈을 꿔서 복권 한 장 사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밈코인에다가 딱 10,000원이던 10만 원이던 100만 원이던 여러분들이 부담 없는 선에서 딱 소액만 넣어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밈코인 전부 다 넣느냐? 이건 아니에요. 물론 그러셔도 좋지만 제가 총 5가지 조건을 엄선한 밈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커뮤니티 힘이 좋고, 두 번째로 코인 제작사가 장난을 치지 않으면서, 세 번째 코인은 인플레이션이 없고, 네 번째는 계속해서 저점을 올려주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져 가고 있는데 당연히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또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될 코인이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해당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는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후원 요구와 금전적인 요구 없이 깨끗한 코인 방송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코인에 대한 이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다라고 약속해 드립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이 트럼프 때문에 증시가 많이 하락한 영향으로 보고 계시는 코인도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어떻게 보면은 당연히 지금이 기회다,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나중에 이 밈코인이 상승장이 또 찾아오게 되면은, 자, 지금 보시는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의 자리에서 10배, 20배가 아니라 여러분 충분히 200배, 그 1000배, 10,000배까지도 상승이 가능할 수 있다라고 알려드리면서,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담아뒀던 이 100만 원의 시드가 1억 원이 되고 10억 원이 되고 100억 원이 되는 정말 어마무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밈코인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영상에서는요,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전부 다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당연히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영상에서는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을 하고 경제 시장까지 보면서 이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이렇게 자료를 공유를 하면은 정보를 그대로 퍼가면서 악용되는 사례가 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소액으로 큰 수익을 내고 싶다. 나는 이번에 손실난 거 당장 복구를 하고 싶다 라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무료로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제가 원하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화면을 보시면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5434-6669번, 010-5434-6669번으로 늦은 밤이건 이른 아침이건 시간 상관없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숫자 6번이라고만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숫자 6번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밈코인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가 원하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드리는 정보 100% 무료로 돈이 되는 정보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저는 뭐 금전을 바라거나 후원을 바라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 지금 당장 010-5434-6669번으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찾은 이 밈코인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려요.